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가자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어떤 컨텐츠를 준비했냐? 이 여기는 스팅레이 X가 두 대가 있습니다. 이 스팅레이 X 두 대의 옵션을 보시면 극과 극이에요. 초고파츠 스팅레이와 최악의 파츠를 장착한 스팅레이 X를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제가 초고파츠를 일단 먼저 한번 달려보고 그 다음에 최악 파츠로 한번 그 다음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드립감 봐. 야, 역시 스팅레이. 작으면서도 빠른 카트바디죠, 이 카트는. 카트로 달리고 과연 그 다음에 일일일일은 어떨지. 일단 부스터가 맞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개인전에서도. 부스터 길이가 워낙 길기 때문에 유니크 파츠라, 아, 레전드 파츠라 작아서 귀여워요. 내가 살짝 키 크면서 귀여운 타입인데. 음. 네, 죄송합니다. 조금 이제 안전하게 어, 주행을 한 상황이에요. 자, 지금 스팅레이 X 이제 초고파츠로 이렇게 한 판 일단 달려봤고, 이제 최악 파츠로 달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옆에 있죠? 여러분 아이디를 보시면은 이제 유튜브 크리에이터 제황님 계정입니다. 이 계정 똑같이 한번 부스 한번 질러보도록 할게요. 야, 저 새끼, 야, 쟤 왜 이렇게 잘하... 지금 이거 부스터가 너무 짧아가지고, 부스터도 짧고 이거 드리프트감이 개쓰레기라서 지금 억지로 꾸역꾸역 채우고 있거든요?
일단 저기 지금 보이시죠? 어, 초고파츠와 일반 일일일일의 차이는 저 정도가 난다. 아씨, 못하겠다. 가자! 지금 달리고 있는 이 카트바디는 초고파츠인 카트바디이고요. 이 카트바디로 먼저 달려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일일일짜리로 한번 이제 그 뒤 이어서 달려보는, 아까 투어링 랠리랑 했던 방식대로 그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팀전을 한번 갔다 왔는데 팀전에서도 솔직히 큰 차이가 있기는 했었고, 개인전은 이제 멀티방에서 하려고 했는데 워낙 갓겜도 많이 일어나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택으로 판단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초고파츠의 카트바디의 성능은 거의 한 이 정도예요. 요번에는 이제 다시 스팅레이의 일일일 파츠, 일반 일일일 파츠로 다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이제 어느 정도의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게 드리프트감이 달라지고 카트바디 옵션이 나빠지니까 저 게이지 충전량은 원래 이게 지장이 없거든요? 파츠를 다르게 껴도. 근데 이제 전체적인 옵션이 느려지다 보니까 개충도 덩달아서 안 좋아지고, 지금 보시면은 감속도 더 먹어. 어, 톡톡이 할 때 가속이 느려지다 보니까 아까 전이랑 꽤 많이 거리 차이가 나죠? 그 부스터 길이도 워낙 짧아져서 아까 전에 달렸던 빌드대로는 또 달리지도 못하고 이제 진짜 엉망진창이 이제 또 돼버리는 거죠. 아, 근데 뭔가 얘는 좀 억지로 부스터를 모아서 가야 된다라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저 초고 파츠랑 초고파츠랑 이렇게 비교를 해버리면은 확실하게 이게 안 좋은 게 느껴진다. 음, 차이가 너무 심해. 가자이. 자, 솔직히 운하를 마지막으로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운하에서는 큰 차이가 없어야, 없을, 없을 수도 있어요. 초고파츠로 먼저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이 이제 초고파츠 이제 주행입니다. 와, 근데 이거 드리프트 할 때 감 진짜 개좋다, 이거는. 거의 순두부급으로 부드럽네. 방금도 부스터가 살짝 아슬아슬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지금의 옵션이 워낙 좋다 보니까 부스터 지속기간도 이제 커버를. 오케이, 가자. 일일일 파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일일 파츠로 똑같이는 아니어도 최대한 빠르게 따라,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얘는 부스터가 짧아서 여기서 이제 순부를 쳐야 되죠. 금방 끊기고. 아까 여기서 직선으로 갔었는데 이번에도 한번 직선으로 가서 여기서 드리프트 해보고. 확실히 부스터가 모으기 좀 더 힘들어졌어. 어우.
아, 근데 확실히, 아, 저거, 저거랑 이거랑 차이 너무 심하다. 후반부로 갈수록 차이가 더 심해지는 거죠. 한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이제 오늘의 영상, 이제 오늘의 영상은 이제 초고파츠와 초 이제 제일 안 좋은 파츠를 이제 여러분들과, 아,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는 건 영상이었는데, 일반 올 일, 이건 미친 짓이에요. 지금 다시 타보면은 솔직히 요것과 요거를 비교하면 얘는 지금 삭제도 이제 상관없을 정도의 그런 이제 옵션이거든요. 이제 이런 거 이제 여러분들 그만 만드시고요. 차이는 엄청 심하게 났다. 그리고 이런 카트는 만들지 마라 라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